할렐루야! 복음의 관점으로 성경을 살펴보는 시간, 오늘은 그 소, 선지서 중에 하박국서를 살펴보겠습니다. 하박국서는 여러분 잘 아는 대로 가장 유명한 구절이라고 할 수 있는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복음의 가장 핵심 구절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주님께서 구약 전체를 이 복음과 믿음이라는 주제로 우리에게 설명해 주시는가를 중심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는 이스라엘 민족을 생각할 때 그 존재 자체가 보이지 아니하는 이 땅을, 그러나 살아계시고 이 땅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백성으로 주님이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존재 자체가 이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믿어야만 존재할 수 있는 그런 존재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은 신약교회의 모형이 되지 않습니까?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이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 믿음에 관한 주제야말로 가장 중요한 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앞서 본 대로 신구약 전체의 중심 내용이 복음 되신 예수 그리스도인데요. 이 복음을 누리는 유일한 단 한 가지 원리가 있다면은 그것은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 완전한 만큼, 그 비중만큼 우리에게 요구되는 완전한 믿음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가 복음에 대한 계시로 가득 차 있다면은 그와 동시에 성경은 전체가 이 믿음이라는 주제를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것은 어떤 우리의 지식적인 동의 수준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움직이는 원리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믿음장이라고 하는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아벨로부터 시작된 믿음의 우리의 선배들, 믿음의 조상들의 이야기 전체가 결국은 이 땅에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남은 자로 택한 자들의 믿음이 그 시대마다 환경과 조건이 달랐지만 그들이 이 복음을 살아가는 원리는 믿음이라는 그 원리 안에서 하나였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믿음이란 주제를 살펴볼 때 여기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했을 때 믿음이 중요한 것은 복음의 가장 핵심 주제인 의라는 주제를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그 길이 의라고 어, 말씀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존재적인 죄인이 거룩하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어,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가?
이 주제에 대해서 성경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두 가지 의를 대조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먼저 행위에 기초하여서 나의 최선과 열심과 공적을 쌓아서 나아가는, 말하자면 율법의 행위에 기초한 그 의가 있다면은, 이것이 우리의 인간적인 의라고 표현한다면은, 그러나 이 모든 의가 파산이 나고 오직 하나님께서 내어 내미신 복음에 말미암는 그 의를 붙잡는 믿음의 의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창세기부터요, 이 두 가지 의를 대조해서 이 인간의 존재적으로 죄인된 수치를 무엇으로 가릴 것인가 했을 때 무화과 나무 잎으로 상징되는 우리의 최선과 열심과 그 모든 행위로서도 우리의 그 존재적 수치를 가릴 수 없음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선한 자기 의를 쌓아도 결국은 그 끝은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그것은 그 낡은 누더기와 같은 의다라는 것을 성경 전체에 걸쳐서 우리의 의는 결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 없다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에 반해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범죄한 아담에게 가죽옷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덮여주신 그 의, 이 의가 바로 믿음의 의. 그래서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이 신구약 전체를 꿰뚫는 핵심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 점이 기독교와 기타 모든 종교와의 본질적인 차이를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세상의 모든 종교는 그 종교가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공통점은 인간의 공로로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이에 반해서 이 기독교의 이 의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 그래서 나에게 요구되는 것은 나의 존재적 절망을 인정하고 나의 파산 선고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구원만을 바라보는 이 절대 의존적인 이 믿음 안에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주제가 선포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구절은요, 성경에 아, 적어도 세 번 이상 반복되는데, 먼저는 창세기 십오 장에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의로 여기심으로 받게 되는 것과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리고 여기 하박국의 이 장 사 절에 이 창세기와 로마서를 이어주는 이 계시 말입니다. 이 계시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이를 통해서 이 하박국에서 어떻게 이 믿음의 비밀을 우리에게 풀어 보여주는지를 우리는 잠깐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주목해 볼 것은 이 믿음이 다루고 있는 큰 두 가지 원리가 있는데, 그것은 첫째는 보이지 아니하는 실제 중에 가장 실제이신 하나님을 믿는 것인데요. 보이지 아니하는 실제를 대하는 원리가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장 보이지 않은, 않은 실제 중에서 그 모든 우리가 보고 듣고 만져지는 그 실제보다도 더 본질적인 실제이신 하나님께 나아갈 때 이 믿음 없이는 나갈 수 없다는 것이죠. 이 하나님을 우리가 인정하지 아니할 때 하나님 나라도 천국도 지옥도 영적인 세계도 그리고 모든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축복도 단 한 푼도 누릴 수 없다는 이 믿음의 원리를 소개하고 있고요. 그리고 둘째로 이 믿음의 원리는 이 보여지고 만져지는 이 세상과 나에게는 어떤 소망도 기대할 것도 없다는 이 완전한 사형 선고가 내려진 자가 이제 나의 행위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으로부터 오는 전적인 은혜를 갈망하는 이 믿음의 원리가 이, 이 비밀이 이 하박국서에서 소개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 하박국의 두 가지 질문이 던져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을 믿고 고백하는, 그러나 잠시 불신에 빠져 의심에 빠져 절망하는 하박국의 믿음을 어떻게 도와서 그가 이 온전한 믿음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하박국이 첫 번째 주님께 질문합니다. 일 장 이 절에서 삼 절에 보면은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고 어느 때까지입니까? 이 탄식으로 시작된 그의 기도는 그가 왜 탄식을 합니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고 어찌하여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십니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있습니다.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않습니다. 율법이 헤어졌, 해이해졌습니다. 악인이 의인을 에워쌉니까? 쌌습니다. 주여 어찌합니까? 이렇게 외치는 이 하박국의 질문 속에는요, 그는 하나님을 의심해 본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역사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신 것은 내가 믿고 알겠는데, 그렇다면 왜 이런 것을 하나님이 역사를 통치하시고 다스린다면 이런 것을 왜 그냥 보고만 계십니까? 이런 질문이 종종 하박국의 뿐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안에 종종 드는 질문이 아니겠습니까? 이 넘쳐나는 죄악, 이 잔인한 범죄, 눈을 뜨고 볼 수 없는 이 악한 행위들이 열방 곳곳에 일어나는데 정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역사를 통치하시고 다스린다면 그때 그때마다 당신의 공의를 나타내셔서 하나님이 시퍼렇게 살아계심을 드러내신다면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인정하고 하나님께 나올 수 있을 텐데, 보여지는 상황과 환경은 마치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은 것처럼, 마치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은 것처럼 이 의심과 불신에 빠지게 될 때 이론적으로는 지적으로는 하나님을 믿고 인정을 하는데 실제로는 의심할 수밖에 없는, 실제적인 무신론자처럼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 절망 가운데 빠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때 이 불신 가운데 빠지게 되면 이 세상이 너무 어둡게 보이고 암울하고 소망도 없고 우리 안에 분노가 일어날 수밖에 없잖아요. 이때 주님이 대답하십니다. 일 장 오 절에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할 것이다. 하나님은 반드시 의로운 심판을 당신의 때에 악한 자를 치사 당신의 공의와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보이지 아니하는 실제이신 하나님을 대하는 원리, 이 믿음의 원리를 주님이 가지셨습니다. 그런데 하박국이 한 가지 더 알아야 하는 믿음의 비밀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시지만 그 마음 안에 아직도 풀리지 아니하는 한 가지 질문이 남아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그 불법과 강포를 심판하시는데 왜 하나님은 하박국이 보기에 자기보다 더 악한 민족인 앗수르나 바벨론 같은 자들을 통해서 치시냐 이거, 이겁니다. 이게 이스라엘의 민족의 자존심으로서 용납이 되지 않는 거예요. 우리보다 더 악한 자가 어떻게 우리를 심판의 도구로 사용될 수 있냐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볼 것은 질문 자체의 모순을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더 악하고 덜 악한 존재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만 살아야 하는지, 이것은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의로는 절대 이 누더기와 같은 의로는 하나님께 나갈 수 없다는 이 실존 앞에 부딪힌 사람은 그런 질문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자, 하나님의 대답이 그래서 이렇습니다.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이 믿음을 그에게 가르쳐 주시고 이제는 이, 이 불신에서 일어나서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다시 바라볼 때 완전히 백팔십 도 믿음의 관점에서 세상을 보는 것과 불신의 관점에서 세상을 보는 것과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를 우리가 이 장에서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할 것이다. 가장 큰 실제이신, 보이지 않지만 가장 실제이신 하나님이 엄연히 시퍼렇게 살아계시고 그의 통치가 있는 한 반드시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물이 오대한 육지들을 빽빽하게 일 제곱센티미터의 진공도 허락하지 아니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이 그렇게 충만할 것이다. 그리고 십팔 절에 모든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는 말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한다. 허상이다. 실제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상은 처음부터 존재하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하나님만이 이 역사를 통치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인간이 새긴 우상들은 반드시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된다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삼 장에서는 이 믿음으로 하박국이 기도를 합니다. 주는 주의 일을 수년여에 부흥케 하시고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나님의 심판은 정해졌습니다. 주님이 진노의 심판을 하셔야 주님께서 당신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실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하박국은 기도합니다. 진노 중에서도 당신의 긍휼을 잊지 마시고 부흥을 이루어 달라고. 왜냐? 하나님은 반드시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당신의 영광으로 인정하게 될 것을 이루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마지막에는 주께서 그 기초를 바닥까지 드러내셨습니다. 우리의 이 죄된 실상이 바닥까지 완전히 드러내는 이 환난의 때에 주님께서 동시에 이루실 구원의 역사를 바라보니까 이 다가올 환난도 두렵지만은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이루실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가 창자가 떨릴 만큼 두렵기도 하지만은 기대가 되는 그날을 기다리면서 주가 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입술이 떨리고 창자가 흔들렸다. 그러나 나는 이 환난 날을 기다린다 하면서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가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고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다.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것이다. 자, 이 완전한 복음을 누리는 유일한 길, 온전한 믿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실제가 되고 그리고 나의 절망 끝에서 내 의가 아닌 하나님께서 복음으로 주시는 의를 바라보는 자는 이제 세상을 그렇게 절망과 분노나 암울하게 우울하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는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찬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 왜냐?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통치하시고 반드시 우리 안에 당신의 영광을 완성하실 것을 바라보기 때문에 어떤 조건, 어떤 환, 형편에서도 어떤 환난이 온다 해도 환난을 피하지 아니하고 환난아 오라! 내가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 주님으로 충분하다. 이런 고백을 외칠 수 있는 자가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고, 이러한 믿음의 사람에 대한 수많은 증인들의 모습이 히브리서에 나타난 그 아벨로부터 시작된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역사는, 그리고 신약의 역사는, 지난 이천 년간의 기독교 역사는 이런 증인들의 이어지는 역사라는 것을 우리는 하박국서를 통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